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주 더센타이어입니다. 오늘 작업할 차량 포터 냉동 탑차 차량입니다. 여기. 이 차량 같은 경우 고객님께서 휠 교체를 위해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포터 전륜 15인치 휠과 타이어 모습이고요. 후륜 13인치 휠과 타이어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타이어도 인판급으로 있어서 타고 한 몇천 킬로 조금 타신 것 같습니다. 네. 계기판을 못 봐서 아직 모르겠는데 그래도 명백한 신차라는 거. 네, 장착할 휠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착할 휠인 RSM머드락 포터용입니다. 전륜 15인치, 후륜 13인치 이렇게 한 세트 구성이고요. 원래는 AMS 머드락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거 후속 모델인 신형 모델입니다. 저희 매장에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 중 하나고요.
알루미늄 휠로 교체를 하는 이유는 기존 스틸 휠에 비해 열 전도율이 높기 때문에 운행 시에 나오는 브레이크 열을 이 알루미늄 휠이 가져감으로써 바퀴를 굴러갈 때 얘가 공랭식으로 식혀주는 역할을 하는 제품이고, 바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드로 밖으로 많이 나와주기 때문에 차체 흔들림이라든지 롤링 감소를 위해서 교체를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장착할 타이어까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5 70 15 브리지스톤 타이어고요. 트레드, 금호나 한국 넥센 타이어도 화물차용 잘 나오지만은 이 브리지스톤이나 미쉐린 그리고 컨티넨탈도 잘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계절용 화물차 타이어이기 때문에 그 외에 다른 도로들은 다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뒷타이어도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타이어 벤트라 DT고요. 145R13 CPR 모델입니다. 우리가 보통 블럭형 타이어라고 부르기도 하는 화물차용 타이어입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이 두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더니 아주 좋다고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쎈타이어.
네, 오늘 포터2 차량의 휠 타이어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짜라란. 이 후륜이 마이너스 110이다 보니까는 옆으로 이제 딱 떨어지게끔 돌출이 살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 롤링과 방지턱이나 이제 코너링 같은 구간을 넘었을 때 조금 더 안정성 있고 불안함을 좀 잡아주는 역할을 좀 해주고요. 전륜 같은 경우 열 전도율과 무게가 가볍다 보니까요, 열 전도율은 브레이크 열을 공랭식으로 잘 배출해주는 역할을 해주고요. 아주 멋스럽게 드러나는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멀리서 오신 만큼 꼼꼼히 밸런스도 보고 공기압도 동일하게 맞춰드렸습니다. 바로 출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